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전기, 그 안정적인 공급 뒤에는 상상도 못할 거대한 기술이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거대한 발전소가 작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훨씬 안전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상을 조용히 바꾸고 있는 기업, NuScale Power를 이야기해봅니다. NuScale Power는 2007년 미국 오리건주에서 설립된 에너지 기술 회사입니다. 이들의 목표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더 작고, 더 안전하고, 더 효율적인 원자로를 만들자. 그리고 그 결과물이 바로 소형 모듈 원자로, 즉 SMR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기존 원자력 발전소는 거대한 규모, 막대한 건설 비용, 장기간 공사, 사고 시 대규모 피해 가능성 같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특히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전 세계는 원자력의 위험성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죠. NuScale은 여기에 도전했습니다. 만약 원자로를 더 작게 만들고 수백 대를 따로따로 설치할 수 있다면, 게다가 사고 위험도 극적으로 줄일 수 있다면? NuScale의 소형 모듈 원자로는 완전히 다른 접근 방식을 택했습니다. 한 모듈의 출력은 약 77 밀리언 와트. 모든 핵심 시스템이 모듈 안에 밀폐되어 있어 외부 전력 없이도 자동 냉각이 가능. 공장에서 사전 제작해 현장에서 설치하는 방식이라 건설 기간과 비용을 대폭 절감. 특히 비상시 전원이 끊겨도 중력과 자연 대류만으로 원자로를 안전하게 냉각할 수 있는 설계는 NuScale만의 독보적인 기술력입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스리마일, 체르노빌, 후쿠시마 같은 대형 사고를 원천적으로 막을 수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NuScale은 단순한 기술 개발을 넘어서 이미 상용화를 향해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2020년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SMR 설계 최종 승인 획득, 세계 최초로 상업용 SMR 인증, 현재 미국 유타주에서 NuScale SMR을 이용한 발전소 건설이 계획 중이고 루마니아, 폴란드 등 해외 정부와도 수출 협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NuScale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대규모 발전이 필요 없는 지역에도 원자력 발전을 가능하게 하자. 이는 전 세계 에너지 격차 해소에도 기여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전 세계는 지금 탈탄소라는 거대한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는 간헐성이 강하고 기존 원자력은 안전성 문제로 확산이 어려웠죠. NuScale의 SMR은 친환경성, 안정성, 경제성을 모두 갖춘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소형화 덕분에 군부대, 도서지역, 데이터 센터 등 다양한 곳에서 독립형 전력 공급이 가능해집니다. 에너지의 민주화. SMR은 단순히 기술적 혁신이 아니라 에너지 패러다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열쇠입니다. 한때 원자력은 인류에게 두려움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작고, 더 안전하고, 더 깨끗한 원자력이 우리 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NuScale Power, 이 조용한 혁신가들은 에너지의 미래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